자, 다음 소식은 저희, 아, 이거는 좀 흥미로워서 가져와 봤는데, 어, 이, 이, 이 파트는 좀 약간 십구 금 얘기일까? 뭐 하여튼, 네. 음, <laughs> 그럴 수 있으니, 어, 저, 혹여나 KudoCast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 어, 마이너이신 분이 있다면, <laughs> 청소년이신 분이 있다면 챕터 스킵, 예, 부탁드려요. 옴, OnlyFans라는 곳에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해요. 여기가 뭐냐면 이제 영국에서 이제 론칭을 한 건데, 이게 약간 Patreon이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그 이제 후원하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크리에이터 후원하는 사이트인데, 어, 여기는 이제 그런 보통 일반적인 그런 크리에이터보다는 저 좀 이제 십구 금, 어, 쪽에 그쪽이 더 그쪽에 이제 좀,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포커스를 두려고 한 건 아니라고 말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쪽으로 이용자가 많이 몰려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런, 그런 곳인데 팔월 이십일일에 갑자기 얘네들이 선정적 콘텐츠를 금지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뭐 시월 달에 모두 다 하, 그만 이제 안 할 거다라는 식으로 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또 이제 여, 이제 OnlyFans로 이제 그, 실제로 여기서 버는 수익으로 여기서 버는 수익으로 뭐 수술 비용을 댄다든지 뭐 이러고 있었던 이제 하, 이거를 그러니까 성 하, 성노동자라고 하면 되게 어감이 안 좋긴 한데 뭐 섹스워커니까 결국은 성노동자겠죠. 그래서 이, 이런 분들이 어 이제 난리가 났어요. 패닉이 났죠. 그 갑자기 내 밥줄이 끊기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막 그 와중에 뭐 대체 플랫폼 찾고 뭐 난리가 났었는데,
뭐 성노동자 하니까 합법인 나라들이 있어요.
예, 뭐, 음.
네덜란드라던가.
아니, 그리고 이게, 이거는, 이게 성매매는 또 아니에요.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냥,
반드시 매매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물론 매매조차도 합법인 나라가 있긴 해, 해서.
그렇죠. 아니, 아니, 네덜란드는 매매가 합법인 나라잖아. 뭐, 하여튼.
음,
근데 이제 이거는 그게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뭐, 포르노를 판다고, 포르노를 좀 독특한 방식으로 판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그런 거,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는데.
그렇죠.
하여튼 그래서 이게 원인이 마스터카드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었어요. 그게 왜냐하면은 마스터카드가 시월 달부터 이제 이러한, 이러한 이제 이런 선정적, 선정적 콘텐츠에 대한 이제 좀 기준을 좀 강화하는 그런 정책이 발표가 됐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뭐, 여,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verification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이제 이 크리에이터에 대한 verification 이제 이 플랫폼 업체들이 해야 되고, 뭐 이제 이런 게 다 실명, 그러니까 결국 이제 다 실명제로 진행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가 일이 터져도 이제 추적이 가능하게 실명제로 해야 되고, 뭐 대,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이러한 콘텐츠가 뭐 라, 예를 들어서 라이브 스트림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면은 이제 모, moderation 팀 쪽에 이제 이 이거를 서비스하는 업체에 이제 뭐 누군가가 이거를 실제로 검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라이브로 이걸 라이브를 하고 있다 그러면 직원 중 하나가 그걸 라이브를 지켜보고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거 라이브 하다가 뭐가 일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뭐 안 좋은 일이 터질 수 있으니까 이거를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근데 이게 뭐 그 사람의 이제 정신건강 문제를 떠나서 굉장히 인력이 엄청나게 많이 소모되는 문제잖아요. 막 한, 한 동시, 한 동시간에 몇 개의 그런 스트림이 왔다 갔다 하겠어요. 만약에 사이트가 꽤 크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엄청난, 한 사람이 뭐 여러 개를 본다고 해도 이게 엄청난 인력 낭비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거의 사실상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온리팬스가 이걸 안 한 거 아니냐. 그 안 하겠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 그랬는데 이십사 일쯤에 돼서 이제 여기 온리팬스의 이제 대표가 어, 파이낸셜 타임스랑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얘기가 마스터카드 때문이 아니고 은행들 때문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 온리팬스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사용자가 이제 이 뭐 이제 이거 이제 뭐 구독을 하거나 이러면은 이 대금이 일단은 온리팬스한테 갔다가 이제 온리팬스에서 이제 그 크리에이터들한테 이제 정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사이사이에 이제 은행들이 당연히 어 뭐 관여를 하겠죠. 왜냐하면 송금을 하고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이 은행들이 굉장히 그 깐깐하게 군다. 좀 어떤 어떨 때는 우리가 이제 이거를 운영 이제 운영하는 거에 힘 운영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정도로 되게 깐깐하게 굴어서 이게 서, 사실상 실효성 이제 사실상 이제 수지타산이 안 맞는다라는 식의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은행, 왜냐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또 이가 그 이러한 이제 성 이런 뭐 선정적 콘텐츠를 합법적으로 즐긴다라는 개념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 좀 그래 뭐 그 그 비슷한 뭐 비슷한 연유로 그래서 뭐 텀블러도 뭐 그런 거 없앴고 뭐 이렇긴 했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은행한 은행이 문제다라는 식의 그런 그걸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틀 뒤에 갑자기, 아니 이틀 뒤도 아니구나. 다음 날에 갑자기 어 우리 이거 없던 일로 할게요가 됐어요. 뭐 이제 온리팬스 말에 따르면은 어 우리가 은행들이랑 잘 말을 해서 계약을 다시 맺고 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없던 일로 하고 어 우리는 또 제대로 그냥 지금 이대로 그냥 갈 수, 가면 하, 지금 하던 대로 계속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했어요. 근데 이제 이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좀 신뢰에 금이 가긴 하겠죠. 또 그렇습니다. 이 뭐 우리나라는 어차피 이 모든 이런 거 모든 거가 불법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잘 일어날 일, 일은 아닌가? 우리나 우리나라는 이런 거 불법이죠. 이게 참 밸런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 이분들도 결국은 자기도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 하, 먹고 살려고 이제 이, 이제 이런 먹고 살려고 하시, 하는 일인데 이거가 무조건 이제 선정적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좀 금전적으로 박해를 하고 이럴 일인가 싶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어리, 이제 뭐 미성년자 대상으로 제대로 된 이제 보호 정책이 데, 있다라는 가정하겠지만요. 근데 이제 그런데 그런 게 잘 돼 있다라는 가정 하에서 이렇게 그냥 무작정 그냥 선정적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이, 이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모르겠네요, 저는. 이, 이런 거를 이, 근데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이 더 잦아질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많은 게 이제 인터넷으로 돼 있고 결국은 이런, 왜냐면 이런 은행들이나 이런 카드사나 이런 애들은 사실 좀 보수적이잖아요. 옛날부터 있었던 애들이고 이런 보수적 가치를 갖고 이제 영업을 하는 애들이고 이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일은 계속 있을 것 같다라는 기분이 들기는 하네요.
이게 저런 애초에 불법인 나라에서 의견을 갖기가 참 어려운데, 음, 그런데 이게 만약 합법인 나라, 그런 게 합법인 나라에서 이제 그런 분들 덕분에 큰 플랫폼이 갑자기 이제 돈, 돈 맛을, 돈 맛을 봤다고 그런 분들을 쫓아내면 그건 안 되죠.
음. 음.
이제 좀 투자를 받아도 혹은 뭐 사업을, 사업상 뭐 계약을 맺어도 이제 지금까지 해오던 걸 갑자기 내, 내동댕이 치는 거는 좋은 비즈니스 모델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바로 잡은 건 잘했네요. 물론 이게 다시 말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애초에 저런 게 불법이기, 불법의 소지가 있어서 참 의견은 가지기 어려운데, 궁금하시면 가서 보세요.
음.
전 아직 안 봤습니다. <laughs>
<laughs> 예, 저도 안 봤어요. 근데
우리, 우리나라에서 되나? 그 워닝 안 뜨죠?
이게 OnlyFans가 사실 그런 safe 에스에프더블유 콘텐츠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막지는 않을 거예요.
음흠.
지금 한번 들어가 보고 있는데 막 뭐 메인 페이지 자체를 막지는 않네요. 가, 그 어차피 가, 가입을 해야 돼서 그 이상은.
물론 이제 메인 페이지는 통과하고 그 중에 이제 일부 악질 컨텐츠들만 이제 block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어 뭐 트위터나 유튜브 계정 중에 약간 국가보안법 위반 소지가 있는 애들을 우리나라에서 막히거든요.
음, 음.
뭐 대표적으로 몇 개 있어요. 뭐 우리 민족끼리 이런데
<laughs>
지금도 막나?
우리 민족끼리는 안, 막, 안 막는 것 같던데 다른 걸 막나?
어디를 막았더라? 아무튼 그 어느 트위터 어느 유튜브 들어 유튜브가 아니야, 트위터였던 것 같아요. 어느 계정 실수로 눌렀
엠비 십팔 엔오엠에이 그, <laughs> 그 예전에 한참 그 전직 대통령이었던 그 이명박 씨
뭐라고요? 아, 응? 네.
아
저격한다고 엠비 십팔 엔오엠에이라고 계정 하나 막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참 시끄러웠다.
국보법이라고.
네, 국보법 위반이라고 막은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사실 트위터는 특정 계정만 국보법 위반 뭐냐 워닝 해봐야 별 소용이 없습니다. 어, 알티 타면 똑같기 때문에.
음. 어.
그리고 아마 국내에서 온리팬즈도 안 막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게 온리팬즈 그 프로레슬러, 프로레슬러들 소식 간간히 돌다 보면은 이제
음.
음,
인디 쪽 레슬러들 온리팬즈 연다고, 이제 여성 레슬러들 온리팬즈 연다고 하는 경우들을 봤거든요. 그러면은 실제로 국내에서 그걸 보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 관련해가지고 지금 채팅방에 올리기도 했는데 이거랑 비슷하게 픽시브라고 있잖아요. 그 만화 그리는 플랫폼.
음.
거기에도 뭐가 있었나 봐요. 비슷하게 십구 금 그림을 그렸다가 고발당하신 분이 있나 봐요.
근데 아니 그거는 근데 그거 제대로 되지 않 제대로 에이지 게이트 이런 거 안 해놓 안 해놓고 그런 걸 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그것도 아마 저거였겠죠. 그 아마 제가, 제가 아는 걸로 픽시브 시스템도 아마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패, 패트리온이랑 뭐 이런 것처럼 이제 결제한 사람들 대상으로만 볼 수 있게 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아마 나라에서 단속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국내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대상으로는 단속을 하는 것 같고, 결제해서 보는 것까지 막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그냥 온리팬스로 결제를 했다라고 하면은 뭐 걔네 입장에 그 걔네 입장에서는 온리팬스에 누구한테 결제를 했는지는 확인이 안 되겠죠. 그냥 온리팬스라고 뜰 텐데.
그쵸, 안 되겠죠.
예.
네.
추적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역차별이네. <laughs> 외국계 크리에이터는 되고
어, 그러네. <laughs>
<laughs> 약간 역차별이네 이것도. 그래요. 사실 이게 사실 뭐 살아 우리 사, 뭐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게 살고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어떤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이 돈을 벌고 사, 돈을 벌며 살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그게 어, 뭐 마약 벌 마약 거래나 이런 심각한 게 이제 법적인 소지가 있는 게 아니면은 사실은 이런 그런 그런 이제 어떻게 돈을 버냐에 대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사회적 합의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저는 이 사태 자체가 참 그런 것 같아요. 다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뭐 모든 게 다 그렇죠 사실. 근데 참 그게 어떤 이런 어떻게 돈을 먹고 사냐에 따라서 또 어떻게 보면 차별을 받는 거잖아요. 이것도. 이게 불법이면 할 말이 없죠. 불법이면 할 말이 없는데 불법이 아닌 상황에서 아 이거 지네들 이게 우리가 잘못하면 이거 고소당할 소지가 있다라면서 그냥 그런 식으로 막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네들이 moderation 저 잘하면 되는 거지. 씨. 뭐 하여튼 네. 이게 네, 뭐 하여튼 이게 기원이 있었대요. 뭐 옛날 폰허브가 폰허브가 이제 막힌 적이 있는데 그게 뭐 거기 안에서 이제 이건 이제 폰허브 자체 폰허브 자체의 잘못이었던 게 그 뭐래더라? 그 moderation 제대로 안 하고 안에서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이제 말 그대로 성매매 이런 게 와, 오고 가고 있었는데 그거를 제대로 못 막았나 봐요. 그래서 그, 그 문제가 이제 은행들이랑 이제 카드사한테 더, 더, 덤탱이가 씌워지니까 이제 연대 책임으로 가니까 이제 마스터카드나 이런 애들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런 법을 제정, 그런 이제 정책을 만들었다라는 얘기는 들은 적이 있기는 해요. 근데 뭐.